여러분 안녕하세요, 준티르입니다. 오늘은 에스터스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에스터스 에스터스 이번에 새로운 스킨 겸 공략 겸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점멸 들고 인장은 마법 인장이 훨씬 더 이제 안정적이고 좋지만 저는 마법 암살자로 초반에 좀 압박 좀 넣겠습니다.
Hello, my friend.
그리고 두 번째 템트리를 사용하는데요. 템트리는 이제 에스터스 같은 경우에 데미지를 올려봐야, 그러니까 마법 개수를, 개수가 굉장히 낮아서 에이피를 올려봐야 회복이 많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탱을 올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이렇게 두 번째 템트리 사용하고요. 일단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에요?
Legends.
자, 에스터스 bottom 가고요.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이거 먼저 배우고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마법 목걸이 두 개 시작. 일단 평타는 이렇네요. 기본 평타.
Holy light will grant me victory.
기본 평타고 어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자, passive 평타는 뭘까? 아, 블랙홀처럼 뭐가 나가네요.
Bathe in the holy light.
어? 에스터스 바뀌었네? 원래 옛날에는 평타 stack이 백으로 차 있었을 때 허공에다 쓰면은 이제 passive 날리고 그랬거든요?
Darkness is the right hand of the light.
어, 근데 이젠 아니네. 두 번째 스킬, 어, 약간 이렇게.
Holy light will grant me victory.
멋있네, 멋있어. 뭐 이렇게 안 오냐? 야! 자, 이렇게 딱 하고, 여기까지.
Darkness is the right hand of the light.
딜교를 초반에 조금 하면 이득이야. 왜냐면, 우리 팀은 또 heal이 있으니까. 야, 칼같이 빼네, 칼같이.
Holy light will grant me victory.
passive 터트리고, 어, 이건 왜? 평타, 평타한데 더. 이제 회복이랑 heal로 버티고요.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First blood!
I am only a shepherd.
오케이! Double kill! 시작부터 정말 좋은 소리. 아, 그냥 빠르게 집 갔다 올까? 아니, 아니, 라인 하나 더 먹고 가자. 음. mid 라프라프라 보이고.
I am the chosen one.
집이야. 아우, 시작부터 굉장히 좋네요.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그래, 좋아요. 클린트 할아버지. 아저씨도 아니고 약간 좀 할아버지가 되신 것 같아. 이번에 클린트 바뀌어가지고.
뿅.
Darkness is the right hand.
그래, 에스터스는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압박하면서 조금 라인전, 어, 라인전에서 좀 유리하게 이끌어 나가야 라인전을, 그래야 좋거든요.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사렙이네. 근데 에스터스가 이제 유도라랑 좀 맞지 않는 게 유도라 원콤에 당할 수가 있어요.
An enemy has been slain.
일단 쓰고
Request backup.
그냥 레드 먹으러 가자. 아, 아 라인 먹고 갈걸.
Bathe in the holy light.
좋아.
I am the chosen one.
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저놈? 용 있어. 빼는 척 따! 딱, 딱.
An enemy has been slain.
좋아. 이러면 또 유-, 굉장히 유리하죠. 야, passive 따! 어, 아깝네요. 이거 타워 부셨네요.
Bathe in the holy light.
어, 나나가 왜 왔지?
Love others.
Killing spree.
어우, 좋아.
You destroyed a turret.
타워도 딱 부시고, 미노타도 딱 여기 와있고,
I am the chosen one.
이 차까지 노려볼 수도 있겠다. 오, 미노타 뭐야? 미노타도 멋있어졌네? 바닥에 저거 깔리는 게 뭐지?
Bathe in the holy light.
좋아. 여기까지 보여줬으면 피가 이렇게 확 빠질 수 있다는 거를, 어, 쟤들도 인지했어.
You destroyed a turret.
약간 겁먹었죠, 지금?
I am the chosen one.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제발. 아!
Enemy has been slain.
아! 좋아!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좋아! 아, 슬로우 안 먹혔다, 아무도. 어, 렌장. 아, 좀, 조금만 더 거리가 됐었다면. 야, 이거 뭐 이런 개이득이야. 좋아, 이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I am the chosen one.
잡았다!
Mega kill.
나이 kill. 아주 kill 쏠쏠하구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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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여기까지. 블루고 나발이고. 아, 제발. 어, 나만 안 맞으면 돼. 자, 집 갔고요. 이거 엠브이피 각이구만. 사, 영, 이. 오케이.
Request backup.
와, 운 좋게 다 살았다.
Holy light will grant me victory.
자, 하나 잡고.
Darkness is the
아, 아깝다. 살릴 수 있었는데 궁극기가 조금만 더 힐이 됐다면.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오, 나나?
Darkness is the right hand of the light.
오, 세다 세다.
I am the chosen one.
누가 이렇게 센 거냐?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누가 이렇게 세냐? 내가 봤을 때 라프라프 같아. 레일란가?
Darkness is the right.
우후! 우후! 진짜 많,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와. 저거 뭔가.
I am the chosen one.
호호! 야, 이게 healer들이 이제 heal만 해줘도 그게 차니까, 어시가 들어오고 하니까 어시 먹기 되게 좋네요.
Holy light will grant me victory.
빠! 빠! 오케이! 빠! 다 버텼어, 다 버텼어. 여기 용이다. 여기 용, 여기 용, 여기 용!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우후! 난공불락. 야, 이거 뭐 안 가도 되냐. 이렇게 heal이 짝짝 되냐.
Holy light will grant me victory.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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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좀 mana가 살짝 간당간당 한단 말이야.
I am the chosen one.
아, mana가 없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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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쯤에서 집 한번 가줘야 돼. 어, 스킬 딱! 아이고, slow 딱 깔고 집 한번 가자.
Holy light will grant me victory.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그래, 이거야.
Darkness is the right hand of the light.
인생은 바로 개인 플레이. 음. 오,
Bathe in the holy light.
저거 딱 잡고 뒤쪽에 딱 이쪽에.
I Am the chosen one.
어, 아, 애매한데 이거. 에이, 미노타가 딱 그 잘 들어가줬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아, 아쉽구만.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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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ove others as love yourself.
라프 하나 잡고. 일단 궁 피하고.
I am only a shadow.
나만 아니길. 나였네, 근데. 빠! 게임 끝났구만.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나 어차피, 어차피 불멸. 우후! 우후!
Enemy has been slain.
야, 이거 아주 진득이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진득이야. 안 죽어. 와, 징하다. 징했다, 진짜로, 이거는.
Victory!
아싸. 퍼펙트. 칠, 영, 십일. 딜량 두구두구두구두구. 딴! 와, 이 등이네. 아, 까비 일 등일 수 있었는데. 아무튼 여기까지 에스터스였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